안녕하세요, 헤이컨입니다. 제가 누구냐고요? 요즘 헤헤형이 바빠서 미믹을 못하길래 제가 대신 나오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질투 챕터 삼 나이트메어 모드와 헤헤형이 알려준 꿀팁을 토대로 해보겠습니다. 와, 저번에 심장을 뺏겼더니 지옥으로 이동했어요.
Surprise, motherfucker.
여기서 심장 네 개를 모두 찾아야 합니다. 첫 번째는 이 구조물 옆 구석에 있고, 두 번째는 수레 옆에 숨어 있고, 세 번째는 나오자마자 왼쪽에 있고, 마지막 거는 맨 구석으로 가서 이렇게 해서 총 심장 네 개를 올리고 책상을 돌리면 문이 열립니다. 여기까지 못하면 제가 아니죠. 여기는 제가 잘 모르는데 헤헤형이 지도를 지원해줘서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먼저 들어오자마자 이쪽에서 재료를 먹고 시작하는 게 좋습니다. 귀신은 보통 시작할 때 스폰지점으로 텔레포트를 하니까 되도록이면
안녕하세요.
어? 검을 뽑은 것 같았는데? 저는 주먹권을 배웠기 때문에 몹을 주먹으로 때려잡아요. 걱정 마세요. 여기는 종을 울린 뒤 문을 찾아 탈출합니다.
한 대만 맞아.
안녕, 안녕, 안녕하세요. 안녕, 안녕.
문에 표시된 문양 네 개를 맞추세요. 세 개를 맞추고 나머지 한 개는 찍는 게 더 빠릅니다. 문은 보통 유저들이 빡칠 수 있도록 반대편에 소환되는 게 일반적입니다.
안녕하세요.
Surprise.
여기서 갑작스럽게 납치를 당하게 됩니다. C키를 눌러서 납치범이 안으려고 할 때 손을 쳐내야 합니다. 저 사실 여기까지 직접 와본 건 처음이에요. 맵이 신기하네요.
내가 없, 없어져 볼게. 하나, 둘, 셋, 얍.
여긴 대충 설거지하고 수납장 열어 제끼고 바닥 쓸고 티비 끄고 기도하고 아빠 오기 전에 자면 된다네요.
오, 이분이 내 어머니신가? 사실 솔플이면 기도하는 게 제일 좋아요. 이제 자러 갈게요. 솔직히 리듬 게임은 쉽지. 이렇게 아빠와 근접대면을 한 후에 밤 위로 넘어갑니다. 밤은 총 세 개까지 있대요. 올라이트가 떠오르네요. 외박했으니 밀린 설거지 싹 다 씻기고 기도나 할게요. 지하철에 눈알만 없었으면 참 좋을 것 같은데. 오, 님버임? 여긴 애벌레 가져다 주는 게 목표라고 하네요. 애벌레가 참 맛있어 보이네요. 여긴 도르래를 작동시킨 뒤 건너편으로 가는 루트가 제일 보편적입니다. 참고로 인원수 많아지면 애벌레도 더 많이 처먹습니다.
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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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
참고로 전 여기가 제일 무서워요. 여긴 살짝 운빨이 있어서 갑자기 튀어나오면 답이 없어요. 그래도 저는 상남자니까 가볼게요. 알맞은 물건을 골라야 합니다. 중간중간 집주인이 튀어나오는데 정면으로 봐서 쫓아내세요.
어라, 나 여기 처음인데? 잠깐 살려줘. 형 도와줘. 아.
그래도 HEHE 형의 도움으로 랜턴을 얻게 됐어요. 저 형이 바쁠 땐 제가 가끔 대신해서 출연할게요. 이상입니다.